12월 26일 토요일 성 스테파노 첫 순교자 축일입니다. 입당송. 복된 스테파노에게 하늘의 문이 열렸네. 첫 순교자로 오른 그는 하늘에서 승리의 월계관을 받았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스테파노 첫 순교자 축일입니다. 오늘 축일 맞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생미사로 임세현 젬마, 공클라라, 공병석 알렉시오, 작은 예수의 은인들을 위해서 봉헌합니다. 연미사로 권기정 미카엘, 최익현 프란시스코, 양기남 베드로, 김성탁 베드로, 허옥희 젤트로다, 손병자 마리아, 구영애, 강범성 미카엘을 위해서 봉헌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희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나님 하늘의 임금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님을 흠숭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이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나님 성부의 아드님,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느님의 영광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첫 순교자인 복된 스테파노의 천상 탄일에 거행하는 신비를 저희가 삶으로 드러내게 하시고 숨을 거두면서도 박해자들을 위하여 기도한 성 스테파노를 본받아 원수까지도 사랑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은총과 능력이 충만한 스테파노는 백성 가운데서 큰 이적과 표징들을 일으켰다. 그때 이른바 해방민들과 키레네인들과 알렉산드리아인들과 킬리키아와 아시아 출신들의 회당에 속한 사람 몇이 나서서 스테파노와 논쟁을 벌였다. 그러나 그의 말에서 드러나는 지혜와 성령에 대항할 수가 없었다. 그들은 스테파노의 말을 듣고 마음에 화가 치밀어 그에게 이를 갈았다. 그러나 스테파노는 성령이 충만하였다. 그가 하늘을 유심히 바라보니 하느님의 영광과 하느님 오른쪽에 서 계신 예수님이 보였다. 그래서 그는 보십시오. 하늘이 열려 있고 사람의 아들이 하느님 오른쪽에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았다. 그리고 일제히 스테파노에게 달려들어 그를 성 밖으로 몰아내고서는 그에게 돌을 던졌다. 그 증인들은 겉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젊은이의 발 앞에 두었다. 사람들이 돌을 던질 때 스테파노는 주 예수님, 제 영을 받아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제 목숨 당신 손에 맡기나이다.
주님, 제 목숨 당신 손에 맡기나이다.
이 몸 보할 반석 되시고 저를 구원할 성체 되소서. 당신은 저희 바위 저희 성체이시니 당신 이름 위하여 저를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제 목숨 당신 손에 맡기나이다.
제 목숨 당신 손에 맡기오니 주님 진실하신 하느님 저를 구원하소서.
당신 자의로 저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리이다. 당신은 가련한 저를 굽어보셨나이다.
주님, 제 목숨 당신 손에 맡기나이다.
원수와 박해자들 손에서 구원하소서. 당신 얼굴 이 종에게 비추시고 당신 자의로 저를 구하소서.
주님, 제 목숨 당신 손에 맡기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주님은 하느님 우리를 비추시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무엇을 말할까, 무엇을 어떻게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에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성탄절 바로 다음 날에 성 스테파노 첫 순교자 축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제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굉장히 기쁜 날인데 오늘은 스테파노 죽어가죠. 이것을 우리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죽으면 태어나는 거예요. 스테파노가 지금 하늘 아래에 탄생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과 죽음이 분리된 게 아니라는 거죠. 삶이 죽음이고 죽음이고 삶이다. 삶과 죽음은 하나다. 이런 인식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누구라도 죽잖아요. 일반적인 일이에요. 누구라도, 그거는 누구라도 똑같이 죽게 돼 있어요. 근데 특별한 일이죠. 왜 그러냐 하면은 다른 나라로 가기 때문에, 다른 세상으로 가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죠. 죽고 나면. 그래서 특별한 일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런 두 나라를 지금 우리가 같이 살고 있어요. 이 지상의 나라와 천상의 나라. 신앙인들은 그런 삶을 사는 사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좀 폭이 넓어야 된다는 거예요. 죽는 것이 그렇게 됐습니까? 더 좋은 나라로 가는데 말하자 그러면은. 그래서 너무 죽고 사는 데 대해서 너무 이렇게 아둥바둥하지 말자는 거죠. 예. 요새 이제 점점 수명이 많이 늘어가고 초고령화 사회로 들어가죠. 노인들이 일할 자리가 점점 없어져 갑니다. 또 젊은 사람이 부양해야 될 노인들의 숫자가 점점 많아져 가요. 사회가 이제 부담이 생긴다는 거죠. 그럼 이럴 때일수록 노인들이, 나이 든 분들이 자기 할 일을 해 나가야 돼요. 이것이 국가를 도와주고 사회를 도와주고 자기 가정을 돕고 개인이 좋은 겁니다. 말하자면 그러면 노후 대책을 누가 해야 됩니까? 자기가 해야 돼요. 자기. 예. 그럼 노후 대책은 뭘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죽을 때까지 자기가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나이 들면은 뭐 큰 떼돈을 벌기를 원합니까? 뭐 좋은 자리에 차지하기를 원합니까? 예. 일하는 것이 즐거움이에요. 그게 창조입니다. 창조. 그래서 노후 대책이라는 것은 죽을 때까지 내가 내 일을 하는 것. 근데 그 일은 꼭 돈 버는 일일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돈 우리가 더 벌어서 뭐하게 죽으면 다 끝나는데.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일을 제대로 하려고 하면은 이게 정신이 올바라야 되죠. 그 정신은 원래 영혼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라 볼 수 있죠. 인간의 정신이라는 거는 근본적인 근본이 우리가 사실 영혼이죠. 그래서 어른들일수록 더 영적으로 되어가는 거예요. 어른들이 물질적인 것에 대해서 이렇게 좌지우지 안 되잖아요. 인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삶과 죽음도 별거 아니더라. 인생에 대해서 너무 한 곳에 집착하지 말고 살아라. 이걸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나이 들수록 이제 자기가 해 나가는 건 뭔가 특별한 일 아니에요. 집에서 기도만 해도 일이에요. 제가 요번에 어머니 때문에 한국 갔다 왔지만 우리 어머니는 지금 걸어다니다가 지금 꼼짝도 못 누워 있어요. 근데 제가 가보니까 어머니가 누워가지고 엄청난 일을 많이 한 거예요. 잘 몰라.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무슨 무슨 일을 했는지. 어머니가 누워있기 때문에 제가 갔고, 제가 갔기 때문에 다른 일을 제가 많이 했어요. 공적인 일도 하고, 예. 그런 일이 어머니 때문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리고 어머니는 가만히 누워 있어도 그 존재 자체로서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누워서라도 온갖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고통받는 사람을 위해서, 병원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자식들을 위해서, 그 엄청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영적으로 할 일이 더 많아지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이름으로. 그리고 복음 보면은, 예, 걱정하지 말라 그 소리입니다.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예, 걱정하지 말라는 소리. 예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신다. 우리 영혼을 통해서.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더 이런 데서 우리가 인식이 깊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곧 우리가, 예, 이 세상을 떠날 건데, 떠난다는 것은 저 세상에 태어나는 건데, 예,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보장해 주시는 거예요. 걱정 말아라. 내가 다 무엇을 말할지 어떻게 말할지 내가 다 도와주겠다. 이런 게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일 중에 일 중에 일이에요. 돈 버는 일보다 더 큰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병원에 누워있어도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노후 대책이 바로 그겁니다. 물론 그렇게 하면서 또 움직일 수 있으면 또 움직이죠. 봉사활동도 하고 집에서도 할 일이 찾아보면 많습니다. 예. 그런 거 이유가 있으려 그러면은 근본이 뭔가? 근본은 바로 예수님. 예. 그리고 우리가 죽는 것은 저 세상에 태어나는 것이 결코 절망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예수님 성탄과 스테파노의 죽음은 바로 같이 있는 거예요. 예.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복된 스테파노의 영광스러운 축일에 저희가 봉헌하는 예물을 받으시고 그의 순교로 증언한 믿음이 저희 안에서 굳건히 자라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더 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사람이 되신 말씀의 신비로 저희 마음의 눈을 새롭게 밝혀주시어 하느님을 눈으로 뵙고 알아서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사랑하도록 저희 마음을 이끌어 주셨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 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스테파노는 돌을 맞으며 부르짖었네. 주 예수님, 제 영을 받아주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성자의 탄생으로 저희를 구원하시고 오늘 복된 스테파노의 축일로 저희를 더욱 기쁘게 하시니 저희가 언제나 주님의 풍성한 자비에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말씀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